안녕하세요. 더빌딩 부동산 최의혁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유튜브를 촬영하게 되었는데요. 빌딩 투자를 통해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드리는 채널입니다. 빌딩 투자 멀게만 느껴지시나요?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저의 경험으로는 어렵지 않습니다. 대부분 기회가 있지만 누군가는 기회를 살리지 못하고 누군가는 기회를 잘 살려서 부자가 되는 지름길로 가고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는 다양한 방법을 통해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주거용 부동산, 상업용 부동산, 토지 등 자신이 잘 알고 있는 자신 있는 분야에서 성과를 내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빌딩 전문가로서 빌딩 매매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다루게 될 것이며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도록 최선의 도움을 드리는 것이 저의 임무라는 생각이 듭니다. 대부분 돈만 있으면 투자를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돈이 있다고 투자를 잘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매물만 보고 있고 지나간 시간을 후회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각자의 상황은 다르지만 대부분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확신을 가지기까지 집중적으로 봐야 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거나 충분한 공부가 되었을 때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소개할 매물은 방이동 건물인데요. 장점이 많은 건물이라 추천드려 봅니다. 빌딩 투자에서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공실의 문제, 이자 부담에 대한 해결책인데요. 고정적 수익이 잘 나오고 있고 안정적 임차가 진행되고 있어 더욱더 매력적인 건물입니다. 빌딩 투자는 팔고 싶지 않은 매물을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역적으로 방이동이라는 장점이 있고 오 호선, 구 호선을 이용할 수 있으며 건물 역사 오래되었지만 최근 리모델링을 실시하여 신축급에 가까운 관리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송파구 방이동 제이 종 일반 주역에 위치한 대지 약 이백사십사 평, 연면적 약 팔백이십오 평의 올건생 빌딩입니다. 비교적 넓은 대지를 보유하고 있으며 지하 일 층, 지상 오 층으로 구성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지상층은 전층 사옥으로 사용 중이며 지하층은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건물의 장점은 주차가 많이 된다는 것입니다. 카리프트가 설치되어 옥상에도 주차가 가능하고 총 이십오 대 이상 주차가 되는 매력적인 건물입니다. 도심에서 주차 문제로 골치 아파하는 건물들이 많이 있는데 본 건물은 주차가 원활하여 사용자의 만족도가 높은 건물입니다. 이 건물의 장점은 첫 번째로 입지 조건입니다. 송파구 방이동 이면에 위치하며 주변으로 올림픽공원, 올림픽 기자촌 대단지 아파트, 오피스, 상가, 사무실 밀집지역으로 항상 유동인구 임차 수요가 풍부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활용도가 높은 매각 진행 조건입니다. 현재 사용 중인 업체가 장기 임차를 희망하고 있어 고정적 수익을 원하는 투자자에게 최고의 투자처가 되고 있으며 사옥을 희망하는 투자자에게는 필요한 시간을 정해서 일정 기간이 지난 후 입주하여 실사용해도 아주 좋은 건물입니다. 최근 내부 인테리어를 실시하여 신축급 관리 상태를 유지하고 있으며 보증금 십억, 월 임대료 오천오백만 원 이상 받고 있으며 별도의 관리비까지 있어 수익이 사 퍼센트 이상 가능한 매력적인 건물입니다. 건물주 희망 가격은 백팔십삼억입니다. 공실 걱정이 없는 단점, 관리에 어려움이 없는 건물로서 경험 없는 투자자나 관리의 어려움을 호소하는 투자자에게는 최고의 매물이 될 수 있습니다. 강남 지역에서 사 퍼센트 수익은 지금 상황에서 최고의 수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최근 매매 사례를 보면 이 점 오 퍼센트 수익에도 거래가 되는 상황에서 사 퍼센트 수익은 매우 매력적인 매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자 오름세가 가파른 만큼 수익이 나지 않아서 고민하는 투자자에게는 최고의 빌딩이라 확신합니다. 세 번째로 합리적인 가격입니다. 지금 진행 중인 평당 칠천대 매매 가격은 주변 매매 사례를 비교하여 보았을 때 너무나 메리트 있고 합리적인 가격입니다. 이미 주변 호가는 평당 구천에서 일억대의 호가를 확인할 수 있으며 주변 매매 사례는 많지 않아 매물이 귀한 지역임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 금액으로 매입한다면 매입 후 바로 매각을 하여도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을 정도로 매력적인 가격입니다. 신축급 건물 상태로 감안하면 더욱더 매력적인 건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건물이 위치한 송파구는 보유만으로도 시세 차익이 확실한 지역으로서 최근 오 년 평균 집값 상승률이 육 퍼센트 중반대로 오 년 보유 시 투자금의 이 배에 달하는 수익을 얻을 수 있고 자산 가치를 지키는 데에도 매우 도움이 되는 송파구 대형 빌딩입니다. 인기 지역의 만족스러운 파격적인 매각 조건으로 진행 중이므로 빠르게 매각될 것이 확실시되는 매우 인기 있는 건물입니다. 투자는 위험이 따릅니다. 여전히 유동성이 넘치고 전례 없이 물가가 높이 상승하는 불안한 상황에서 하루라도 빠르게 안전하고 부가가치 높은 자산을 매입하는 것이 성공투자의 지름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은행 감정도 잘 나왔고 대출도 유리하며 레버리지를 잘 활용하면 비교적 적은 자본금으로 접근 가능한 매력적인 건물입니다. 빌딩 투자 고민되시나요? 성공 투자를 희망하시나요? 확실한 성공 동반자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추가적인 궁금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주저 마시고 바로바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